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플라스틱 점토로 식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라스틱 점토를 조금 떼어줍니다. 이제 회색 물감을 섞어줍니다. 이제 플라스틱 점토를 동그랗게 말아줍니다. 이제 동그랗게 말아주셨으면 살짝 눌러줍니다. 많이는 말고 살짝만 해주세요. 이거를 양 끝부분을 네모난 모양, 각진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. 양 옆에도 네모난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이런 식으로 네모난 식판 모양을 잡아줍니다. 이제 밴드 공예용 코바늘이나 도트봉을 준비해주세요. 저는 밴드 공예용 코바늘 뒷부분이 더 커서 이걸 사용하기로 했어요. 이제 이걸로 플라스틱 점토에 구멍을 뚫어주세요. 이렇게 반찬통 모양을 이렇게 내주시면 됩니다. 이거를 윗부분에 세 개 만들어주세요.
밑에 밥 국통 모양도 표현해줍니다. 이건 아까 반찬통보다 조금 더 크게 만들어주세요. 화면 흔들림 죄송합니다. 네, 다 만들어주셨으면 구멍 모양을 잡아주세요. 이렇게 해서 식판 완성입니다.